안녕하세요. 이드치연구소 운영자 지경주입니다. 이드치연구소는 이야기 드라마 치료 연구소의 약자이고, 저는 정신건강의학과에서 30년 동안 지속적으로 심리극을 경험해왔고, 정신건강의학과에서 근무해온 정신건강 전문 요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는 일시는 2020년 6월 14일 일요일 오후 3시 30분이고, 저희 집에서 바라보는 북한산 풍경을 보고 계십니다. 오늘은 어디선가 누군가의 색소폰 연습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심리극 워크숍은 피하세요입니다. 저는 최근 심리극이 어떤 치료 효과가 있는지 설명해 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저는 몇 가지 사례를 소개하면서 지경주식 심리극은 대체로 연극적인 방법을 활용하여 자신의 내면을 살펴보는 시간으로 활용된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자 설명을 요청하셨던 분께서 가족 중에 누군가 심리극으로 판단되는 독특한 워크숍을 경험했고, 기억나지 않은 별의별 과거 이야기들을 끄집어내면서 가족들에게 사과하라고 화내고 따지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 결과 워크숍을 경험한 그분은 가정 불화로 이혼했고 가족들과 연락하지 않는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독특한 워크숍을 진행한 사람은 주인공에게 심리극 기법을 활용해 주인공에게 일부 특정 심리극 기법을 활용해 감정적인 자극만 해놓았을 뿐 뒷정리를 제대로 하지 않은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독특한 워크숍을 운영하는 곳은 심리상담실도 아니고 정신건강의학과 병원도 아닌 아동교육과 관련된 업체라고 합니다. 인터넷에 그 업체 이름을 검색해보니 누군가 청와대 청원에 올린 글이 있어서 워크숍에 대한 정보를 좀 더 수집할 수 있었습니다.
청와대 청원에 올라온 글에 의하면 유아 대상의 육아 및 교육 관련 책을 판매하고 유아교육 관련 강의를 하는 커뮤니티에서 부모 대상으로 1회에 20만 원 하는 1대1 워크숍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무의식 속에서 자신을 지배하는 것을 찾아서 박멸해야 완전한 나를 찾을 수 있고, 그렇게 되어야 배려 깊은 사랑으로 아이들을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워크숍을 진행하면서 나의 전생을 찾으러 가기도 하고, 부모든 뭐든 자신을 옭아매는 것을 몽둥이로 쳐서 죽이도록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소한 것들까지 잡아야 한다면서 무한 반복을 하기 때문에 워크숍은 1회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수십 번, 수백 번 진행된다고 합니다. 청와대 청원에 올라온 글을 읽으면서 이것은 엉터리 심리극 워크숍이라는 생각이 떠올랐고, 세 가지 생각이 함께 떠올랐습니다. 첫 번째는 국내에서 활동 중인 모레노 장사꾼들의 논리가 떠올랐습니다. 지금 보시는 문구는 앞서 말씀드린 특정 커뮤니티의 20만 원짜리 워크숍의 논리입니다. 추가된 문구는 제가 목격해온 모레노 장사꾼들의 논리를 요약 정리한 것입니다. 모레노 장사꾼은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만든 용어로서 심리극의 창시자 모레노의 이름을 내세워 심리극의 특정 기법 몇 가지로 내담자를 자극해 의도적으로 극적인 장면을 연출해서 돈 버는 사람들의 총칭입니다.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이런 식의 극적인 장면을 연출하려면 신중한 접근과 시도가 필요한데, 병원 밖에서 치료 명목으로 너무나 쉽게 극적인 장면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있는 이벤트 심리극이 치유의 수단으로 남용되는 것에 반대한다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바타카의 남용이 떠올랐습니다. 바타카는 국내에 알려진 것과 미국에 있는 오리지널 바타카와는 다릅니다. 모양도 다르고 재질도 다르고 색깔도 다르고 활용 용도도 조금 다릅니다. 우리나라에서 바타카 중심의 심리극은 한국의 모레노라고 불리운다는 어느 특정 심리극 전문가에 의해 전파되었습니다. 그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은 당연하게 바타카를 심리극의 필수 도구로 사용합니다. 한국 심리극에서 유난히 많이 볼 수 있는 풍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바타카 남용에 대한 반감이 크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바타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바타카가 없어도 저는 심리극 진행에 어려움이 없습니다. 저는 심리극 진행자라면 바타카라는 특정 도구가 없어도 심리극 진행에 어려움이 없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카타르시스 장면을 의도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주인공에게 바타카를 강요한다면 이것은 바타카 남용으로 연결되기 쉽다고 생각합니다. 바타카는 카타르시스 장면을 만들어주는 만능 도구, 신기한 마술 도구, 도깨비 방망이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있는 사이코드라마 바타카 특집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심리극의 대중화가 만든 부작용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심리극의 대중화는 아무에게나 돈을 받고 심리극 진행 방법을 가르쳐주고 수료증이나 자격증을 주거나 방송 심리극에 출연해 시청률을 의식한 자극적인 연극을 진행하거나 대중이 모일 수 있는 장소에서 심리극 쇼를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특정인의 돈벌이에 도움이 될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특정 커뮤니티의 20만 원짜리 워크숍은 특정인의 돈벌이를 위해 자녀를 볼모로 부모를 끌어들인 것 같습니다. 심리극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심리극에 도움이 필요해서 심리극을 전문적으로 하는 병원에 방문할 수 있다면 저는 이것이 바로 심리극의 대중화라고 생각합니다. 심리극의 대중화에 발맞춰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일반인 대상의 심리극 수료증이나 자격증을 교부하는 심리극 교육과정을 개설하는 것도 아니고 방송 심리극에 출연해 높은 시청률을 보장받기 위한 자극적인 심리극을 진행하는 것도 아니고 대중이 모일 수 있는 장소에서 심리극 쇼를 진행하는 것도 아닙니다. 저는 모레노의 이름을 내세워 장사하는 모레노 장사꾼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대중에게 심리극 쇼와 심리극을 구분할 수 있도록 안목을 키울 수 있게 도움되는 것이 이드치 연구소가 할 수 있는 심리극의 대중화를 위한 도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드치 연구소 유튜브 채널이 심리극의 안목을 갖는데 도움되면 좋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드치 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있는 내가 생각하는 심리극의 대중화를 추천합니다.
특정 커뮤니티의 20만원짜리 워크숍은 심리극쇼로 먹고 사는 모레노 장사꾼들의 독특한 논리와 바타카의 남용이 결합된 그릇된 심리극의 대중화가 만들어낸 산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워크숍은 변형된 심리극으로 보이고 내담자의 안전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지속적으로 워크숍을 경험한 뒤 가족들에게 기억도 나지 않는 별의 별 이야기들을 끄집어내면서 사과하라고 화내고 따지는 모습을 보인 것에 대해 특정 커뮤니티에서 책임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특정 커뮤니티에 책임을 묻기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심리극 워크숍에 참석하면 금방 문제가 해결될 것처럼 홍보 문구가 과장된 느낌을 준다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워크숍 비용이 비싸다는 느낌이 드신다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주최 측이 사적이고 상업적인 느낌이 강한 곳이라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진행자가 상담, 정신건강, 정신의학과 잘 연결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상담, 정신건강, 정신의학과 연결된 사람이 돈 때문에 자극적인 쇼에 가까운 심리극 워크숍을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있는 심리극, 자기노출, 이벤트 심리극을 추천합니다. 심리극 워크숍은 실제 진행 상황을 목격해야지 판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변수가 강하기 때문에 한번 본 것만으로 판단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목록은 제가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올렸던 내가 생각하는 심리극의 대중화에 소개된 내용입니다. 심리극쇼의 특징을 요약 정리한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을 참고하시면 심리극 워크숍을 판단하시는데 도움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심리극 워크숍 진행자에 초점을 두고 의견 드리겠습니다. 저는 심리극 워크숍 진행자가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주인공과 보조자와 관객의 말을 잘 경청하고 잘 상호작용하고 잘 정리하면서 안전을 보장하려고 진행자가 애쓰는 심리극 워크숍이라면 참석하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행자가 주인공을 함부로 대하고 강압적으로 대한다는 느낌이 들거나 주인공의 비밀을 캐내려고 계속 노력한다는 느낌이 들거나 주인공에게 일방적인 가르침을 주려고 하거나 극단적인 장면을 제시하고 이것을 잘 치루어야 치료가 된다고 주장하거나 주인공의 울분을 뽑아내기 위해 특정 도구를 활용하거나 자신이 직접 악역을 맡아 의도적으로 자극하거나 진행자가 주인공에게 병도 주고 약도 주는 모습을 보이거나 진행자가 주인공보다 더 주인공처럼 보이거나 주인공을 구경거리로 만든다고 판단되면 이런 심리극 워크숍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에 심리극 워크숍에 대한 부정적인 소감문을 올렸는데 주인공의 프라이버시가 글 속에 노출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삭제하라는 압력을 가한다면 그런 심리극 워크숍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 경험상 심리극 진행자의 사회적 지위, 학력, 경험, 나이가 반드시 심리극의 안전을 보장하지 않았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있는 심리극의 요소와 안전하지 못한 심리극을 추천합니다. 심리극을 알아가고 계신 분에게, 심리극 진행자가 되고 싶은 분에게 이 영상이 도움되기를 희망합니다. 그리고 모레노 장사꾼에게 함부로 이용당하지 않는데 이 영상이 도움되기를 희망합니다. 질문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이나 이메일 부탁드립니다. 주인공의 스토리 주도권을 보장하는 심리극, 안전을 보장하는 심리극, 주인공을 위한 심리극, 기본에 충실한 심리극은 우리의 정신건강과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심리극의 선한 영향력을 널리 확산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경주식 심리극을 진행하면서 주인공의 스토리 주도권을 보장하는 심리극, 안전을 보장하는 심리극, 주인공을 위한 심리극, 기본에 충실한 심리극을 위해 노력 중인 이야기 드라마 치료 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운영자 지경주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